오늘은 호흡기관인 폐 모형을 만들어보고 폐의 구조와 기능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을 할 겁니다.
그러면은 이게 뭐야?
이거요?
음.
그 폐가 움직이는 걸 관찰하는 모형이에요.
어, 그러면 그 폐가 뭔데?
바로
여기에서?
폐요? 어, 사람이 숨을 쉴 수 있는.
어, 이 모형에서 폐가 어디야?
어, 여기.
그렇구나. 그러면 그 아래 있는 건 뭐야?
야, 이게
아래는 횡격막이요.
신경망이구나.
네.
그래서 그 당기면 폐가 이렇게 부풀어 오르는 거야?
막을 때 이렇게 샵 다 써서 똑바로 막아야지.
네.
공기 안 통하게.
음, 한번 해볼래?
다시 벗겨내고.
쫀득쫀득. 오, 신기하네.